여기가 있잖아요. 이제 그 보라매 중앙 잔디광장이고 개 이제 그 들어가지 말아라 그런 곳이거든. 근데 여기 봐봐. 개똥 이거 봐봐. 이거 대형견이야, 대형견. 그리고 수시로 들어와. 수시로. 아유, 일부러 저쪽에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가고 여기서 놀고 아까 막 개하고 공 던지기 놀이 하더라고. 근데 내가 그 이제 있잖아요. 그 뭐지? 기분 안 나쁘려고 그 뭐지? 관리사무소에 그 이제 연락을 했는데 안 와요. 그래서 결국은 내가 말해가지고 나갔어. 그리고 그 사람들이 다행히 좀 그래도 순하더라고. <laughs> 안 덤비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안 그랬으면은 응? <coughs> 또 한바탕 할 뻔했어. 근데 이렇게 이게 개 금지구역에다 이렇게 똥 싸고 가도 되냐고. 아, 진짜.